신천지에 빠진 친구가 강의를 권해줘도 안 보죠. 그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. 당분간은. 우리가 안 달랜다고 해서 그분들이 바뀌지 않아요. 그런데 상황은 늘 바뀝니다. 그러니까 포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. 보살이 중생을 꼬셔보려고 해도요. 이미 어딘가에 광신 상태, 빠가 된 상태에는요. 말 안 들어요. 그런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그냥 자명한 얘기 계속 전달해주고 듣기 싫어하면 말고 또 틈나면 기분 좋을 때 전달해주고 판단은 스스로가 해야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옆에서 최선의 그냥 벗이 돼주는 거지 가족이 돼주는 거지 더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냥 그 사람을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기회 되면 뭐라도 좋은 도움을 요청하면 뭐라도 도와줄 수 있게 준비해놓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나부터 육바라밀을 닦으면서 자명하게 공부해가는 게 최고의 그 도움이에요. 왜냐하면 그 친구가 도움을 청할 때 내가 공부가 안 돼 있으면요. 또 엉뚱한 소리하고 엉뚱한 짓 하기가 쉬워요. 그래서 같이 다 어두워지기가 쉽습니다. 한 명이라도 일단 밝아져야 빛을 알아야 어둠에 있는 친구를 구할 거 아닙니까? 여러분 공부에 충실하시는 게 좋아요. 안 만날 수 없는 사이라면 가족과 같이 내 마음에 최선, 상황 속에서 최선은 다한다 정도로 대처는 하시되 당장 큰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도 지치고 그러다 나중에 서로 한 맺혀가지고요. 다시 못 보는 사이 됩니다. 결과가 좋아야죠. 보살도는 결과가 좋아야지 과정만 아, 나는 너를 위해서 한 거야. 근데 결과는 엉망이 됐네. 이건 아니거든요. 보살도는요. 실제로 결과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과정도 양심에 맞게 하는 분이지 결과를 아예 무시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좋은 결과를 내려고 당장에 그 성과가 나는 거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는 거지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그런 이 업을 짓는 분이 보살입니다. 자, 제 지인이 사입이 빠졌을 때 계속 만날 때마다 얘기했더니 한 3년 걸리더라. 아유, 고생하셨네요. 결국 본인이 모순을 인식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. 그러니까 함께 해주고 자명한 얘기 나눠주고 너무 강요하거나 윽박지르지 말고 이렇게 기다려주면서 이게 공부잖아요. 그래서 본인도 육바라밀 공부하고 남도 나아질 그 기회를 갖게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? 근데 이 공부도 이렇게 성질 부리면 안 돼요. 그래서 본인 마음 다스리면서 남도 도와야 제대로 도울 수 있다. 이 말씀 드린 거고요. 예.